김경수 지사에 대한 항소심 결심 공판에서 특검은 징역 6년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댓글조작 혐의에 징역 3년 6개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징역 2년 6개월, 모두 6년을 구형해 1심의 구형량보다 각각 6개월씩 1년이 더 늘었습니다. 특검은 김 지사를 엄벌하지 않으면 여론조작이 더 성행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온라인상 여론조작이 선거에 미치는 영향을 감안해 내년 총선을 앞두고 경종을 울려야 한다며 엄벌을 요청했습니다. 김 지사는 2016년 대선 후보 경선 당시 드루킹 일당과 자동 댓글 프로그램 킹크랩으로 여론조작을 한 혐의를 받습니다. 또 댓글 조작의 대가로 드루킹 측에 일본 총영사직을 제안했다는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1심에선 혐의가 모두 인정돼 징역 2년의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다가 77일 만인 지난 4월 보석으로 풀려났습니다. 항소심의 쟁점은 댓글 공감수를 조작해주는 매크로 프로그램 운용에 김 지사의 승인이나 동의가 있었는지 여부입니다. 김 지사 측은 그러나 프로그램 시연을 본 적이 없고 총영사직을 제안했다는 것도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 어떤 불법도 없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특히 경남도민들께 도정 공백을 초래한 데 대해서는 대단히 송구하다는 말씀을.
김 지사에 대한 항소심 선고 공판은 크리스마스 이브인 다음 달 24일 오후 2시로 잡혔습니다.